자주 피곤한 사람을 위한 영양제 3가지. 아무리 잠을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으시죠. 이런 만성피로는 단순히 수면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영양 불균형과 몸의 에너지 대사 문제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자주 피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양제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비타민 B군. 비타민 B1, B2, B6, B12는 에너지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비타민 B군이 없으면 피로가 쉽게 쌓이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학생처럼 집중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둘째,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해주는 미네랄입니다. 부족하면 쉽게 지치고 숙면에도 방해가 되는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피로회복과 숙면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코엔자임 Q10. 코엔자임 Q10은 세포 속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핵심 성분입니다. 특히 30대 이후부터 체내 합성이 줄어들어 예전보다 더 쉽게 피곤함을 느끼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섭취하면 심장 건강과 전반적인 체력 유지에도 효과적입니다.